끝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한 한국의 K9 이집트 수출이 드디어 성사됐습니다. 무기 수출 역사상 단일 회사 수출액으로는 역대 최대 금액이라는 새로운 기록을 써냈는데 한국의 무기 경쟁력이 또 한 번 세계 시장에서 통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10년 동안 밀당한 결과가 나온 것인데요. 그런데 전 세계 수없이 많은 경쟁 무기 중 한국의 K9이 이집트의 선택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무기 자체의 성능도 훌륭하지만 10여 년간 한국이 이집트에 쏟아부은 정성의 결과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한화디펜스가 드디어 이집트와 2조 원대 규모의 K9 자주포 수출 계약을 끝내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렸습니다. 지난 2월 1일 방위사업청은 한화디펜스가 이집트 국방부와 K9 자주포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집트로의 수출은 단일 회사가 기록한 역대 최대 규모인 무기 수출이자 아시아, 유럽, 오세아니아에 이은 아프리카 지역으로의 최초 수출이기도 합니다. 이전까지 최대 규모는 지난 12월에 체결한 호주와의 K9 수출로 1조 원이었죠. 한국과 호주는 지난 12월 13일 총 1조 원에 달하는 K9 자주포 30대와 K10 탄약 운반 장갑차 15대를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수출로 이집트는 한국을 포함해 K9을 운용하는 9번째 국가가 됐습니다. 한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이 자주포는 국방과학기술연구소와 한화디펜스가 설계부터 생산까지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육군의 주요 무기체계인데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도입하는 자주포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K9이 어떤 장점이 있길래 이토록 많은 인기를 끄는 것일까요? 가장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는 무엇보다 성능입니다. K9은 아시아 최초이자 세계 두 번째로 155mm를 채택한 자주포입니다. 약 8m 길이의 포신에서 발사되는 포탄의 사거리는 무려 40km에 이르죠. 155mm 구경은 상당한 경쟁력을 갖는데 특히 발사 속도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자주포는 포탄을 발사해 적군을 섬멸하는데 기존 자주포의 단점은 발사 속도가 늦는다는 점이었습니다. 포탄을 발사하기 위해서는 적군의 좌표를 확인한 후 포신을 표적 방향으로 돌리고 포탄을 장전해 발사하는 순서를 따릅니다. 이 과정이 보통 10분이 소요되지만 K9은 이 과정을 자동화시켜 발사 시간이 획기적으로 짧아졌죠. 여기에 15초 이내에 세 발을 연속으로 발사하되 이 세 발이 전부 한 표적에 동시에 꽂히도록 개발해낸 TOT 기술은 전세계 그 어떤 자주포도 성공시키지 못한 기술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K9이 세계 최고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그 실적이 알려줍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는 지난 2000년부터 2017년 사이 전 세계로 수출된 자주포의 48%가 한국산 K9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세계 최고 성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되는 독일이 펜자하우비츠 2189문을, 프랑스가 카이사르 175문을, 중국이 PLG-45 128문을 팔아치웠는데 한국은 이 기간에 무려 572문을 수출해냈습니다.
여기에 최근 호주에 이어 이집트까지 차례로 K9을 구매한다는 계약을 체결했는데 한 대당 40억 원을 호가하는 무기를 수입할 때, 그것도 자국민의 안전을 책임지게 될 무기를 수입할 때 단순히 호기심으로 구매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선진국, 후진국, 개발도상국 가릴 것 없이 무기를 수입할 때는 전세계 모든 무기를 후보에 올려두고 철저히 비교 분석해 구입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K9이 얼마나 뛰어난지 밝히지 않아도 K9을 수입하는 국가의 방산 전문가들이 다른 무기들과 철저히 비교한 후에 내리는 결정이기 때문에 그 우수성은 이미 알려진 셈이죠. 그리고 이 K9의 또 다른 장점은 나토 표준을 채택했다는 점입니다. 1987년 9월 미국, 영국, 독일, 이탈리아는 유사시 연합작전을 고려해 포탄의 크기를 155mm로 하는 공동탄도 양해각서를 체결했는데 프랑스까지 이 협정에 가입하면서 나토의 기술 표준이 형성됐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언급했다시피 K9은 155mm 포탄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토 표준을 택했다는 것은 K9이 나토 포탄의 대부분을 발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2조 원짜리 초대형 계약이 체결된 것은 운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한국이 이미 10여 년 전부터 이집트와 상당한 협력 관계를 이어오고 있기 때문이죠. 이집트에서 가장 유명한 곳을 꼽으라면 많은 분들이 현재 전세계 축구계에서 가장 확실한 골잡이 리버풀에서 활약하는 모하메드 살라와 피라미드를 꼽지 않을까 합니다. 그중 가장 오래됐고 가장 오래도록 기억될 것은 역시 피라미드일 텐데요. 피라미드는 고대 이집트의 가장 상징적인 왕의 묘지인데 3000여 년의 고대 이집트 역사 중에서 특정 시기에만 사용됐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 피라미드에서 출토된 3300년 전의 완두콩을 복원해냈는데요. 지난 2007년 산림청 국립수목원은 기원전 1300년 전 고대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나온 완두콩 종자를 싹틔워 증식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은 유용식물자원 탐사 사업의 일환으로 이집트 투탕카멘 왕묘에서 출토된 완두콩 종자 5립을 확보해 발아시켜 식물체 200개체와 종자 1500립으로 증식하는 데 성공했죠. 피라미드 완두콩이라 이름 붙여진 이 콩은 보라색으로 국내 농가에서 재배되는 보통 완두콩의 초록색과 다르고 꽃도 분홍색으로 흰색의 완두콩과 확연히 구분됩니다. 이 콩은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빨라 초기에 꼬투리가 하루 1cm씩 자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완두콩은 유럽의 신석기 유적에서 발견된 바 있고 로마 시대에도 재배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지만 한국에서는 1972년 미국에서 도입해 1976년부터 국내 농가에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산림청이 번식에 성공시키면서 이 완두콩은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완두콩 씨앗이 됐죠. 별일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러한 번식에 성공했다는 점은 현재 치열하게 진행되는 종자전쟁에서 고대 원두콩의 원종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높은 의의를 갖습니다. 이번 완두콩 번식 사업은 문익점 프로젝트라 불렸는데 현재 전 세계가 치열한 종자전쟁 중이기 때문에 확보 방법이나 재배 방법을 공개하지 않고 철저히 비밀에 감췄습니다. 물론 피라미드를 도굴하거나 연구소에서 몰래 훔쳐오지는 않았을 테지만 이집트와 모종의 협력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데요. 이집트가 한국에게 모종의 협력을 제공한 것처럼 한국 역시도 이집트에게 상당한 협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8월 이집트와 한국아랍소사이어티는 10조 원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바로 이집트 북서쪽의 카타라 분지에 서울 면적의 2배 규모로 농업도시를 건설하는 프로젝트였죠. 셰리프 이스마일 이집트 총리는 이러한 내용을 골자로 하는 프로젝트에 대해 기자회견을 열어 언론에 공개했는데요. 그린 농업도시가 세워지는 이 카타라 분지는 사실 이집트가 상당한 공을 기울이는 지역입니다. 몇 년 전부터 아프리카 및 사막을 가진 국가들은 해수온실 프로젝트, 즉 바닷물로 온실 속 농작물을 재배하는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 이름이 나미브 사막풍뎅이 프로젝트인데요. 사막에는 나미브 사막풍뎅이라는 곤충이 있습니다. 이 풍뎅이는 밤이 되면 사막 모래 언덕의 꼭대기를 기어 올라가는데 새벽이 지나고 해가 뜨기 직전 안개가 끼면 풍뎅이는 물구나무를 서서 바람이 부는 쪽으로 몸을 세웁니다. 그때 안개 속의 수증기가 풍뎅이의 등 끝부분에 물방울을 만들어내는데 풍뎅이가 이 물방울로 수분을 보충합니다. 사막에서 살아남도록 진화한 것이죠. 그런데 사막 국가들이 이 풍뎅이에서 희망의 빛을 찾았습니다. 이 방법을 응용해 해수 온실 기술로 만들어졌죠. 온실에서 바닷물과 태양 에너지를 사용해 신선한 물과 공기를 만들어내고 이 물로 바다와 가까운 불모지에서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이죠. 요르단, 아랍에미레이트, 오만, 호주 등이 이 기술에 주목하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이집트의 카타라 분지가 최적지로 손꼽힙니다. 왜냐하면 바닷물을 끌어오기 위해서는 바다와 가깝지만 해수면보다 지대가 낮아야 바닷물을 끌어오는 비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이집트의 카타라 분지는 해수면보다 무려 133m가 낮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의 최적지로 손꼽히는 것이죠. 어쨌든 이집트는 이 카타라 분지에 온실 5만 개를 설치해 스마트 온실, 해수 담수화 시설 및 태양열 발전소를 들일 계획으로 한국과 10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이집트 정부는 유엔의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에 부합하는 개발 계획의 일환으로 비전 2030을 제시했는데 이 계획의 가장 중요한 계획 중 하나가 바로 이 해수 온실 프로젝트입니다. 한국아랍협회와 이집트의 농업개발총국은 이 온실을 이집트 노동자들이 건설하고 한국인이 감독하는 방식으로 6개월 내로 구축하는 것을 골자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2016년 3월 한국을 방문한 압델 파타 LCC 대통령이 한국과 포괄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며 논의된 결과라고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한국이 이집트와 협력 중인 분야는 비단 농업 분야에 그치지 않습니다. 인간의 생명과 가장 직접적으로 연관된 물도 곧 한국이 제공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물인 것처럼 인간의 신체 역시 70%가 물로 채워져 있죠. 만일 우리 몸을 채운 수분의 1%만 부족해도 심한 갈증을 느끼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나 지구상에 넘쳐나는 모든 물을 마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구 표면의 3분의 2는 물이지만 그중 97.5%가 바닷물이고 2.5%만이 마실 수 있는 담수입니다.
바닷물 1kg에는 3.5g의 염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자칫 바닷물을 벌컥벌컥 마셨다가는 사망에 이르고 말죠. 그렇다고 지구상의 담수를 모두 마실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인간이 섭취 가능한 담수는 고작 0.01%에 불과한데요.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닷물을 담수로 바꾸는 해수 담수화 기술이고, 이 해수 담수화 분야에서 세계 1위 기업이 자랑스럽게도 한국의 두산중공업입니다. 세계 시장 점유율이 무려 40%에 달하죠. 세계보건기구 WHO 통계에 따르면 이집트는 전 세계에서 수질오염에 따른 사망자 수가 가장 높은 국가입니다. 나일강이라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거대한 강이 흐르고 있지만 거의 유일한 강이다 보니 그 물이 오염돼도 눈 꼭 감고 마실 수밖에 없는 것이 이집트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선택한 것이 해수 담수화 시설로 얼마 전 이집트는 두산중공업에게 도움을 요청해왔습니다. 지난 1월 21일 두산중공업은 이집트 대형건설사 하산 알람 및 사우디아라비아와 스페인 합작사 알마르 워터 솔루션스와 해수 담수화 프로젝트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이집트 수에즈 운하 중간 지점에 있는 항구 도시 이스마일리아 지역에 총 100만 톤 규모의 담수를 생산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데, 담수 100만 톤은 300만 명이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영국의 물 전문 리서치 기관인 GWI에 따르면 이집트는 2025년까지 하루 280만 톤, 2050년까지 하루 640만 톤 규모의 해수 담수화 프로젝트를 발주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지난 40여 년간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30여 개 해수 담수화 플랜트를 통해 담수를 공급한 경험을 살려 이집트에도 바닷물을 담수로 바꿔 이집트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집트와 한국 사이에는 얼마나 많은 협력 관계가 더 이어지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